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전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서울숲에서 남산길까지를 걸어보면서 서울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울숲에서 남산길까지는 이렇게 걸어서 갈 수 있는 능선길이 개발되어 있는데요. 출발이 되는 서울숲에서부터 남산 엔타워까지 가는 길은 곳곳에 능선을 이어가는 그런 길로 이루어져서 편안하게 능선길을 걸어서 남산까지 갈 수가 있고요. 그 가는 길을 통해서 서울을 다시 되돌아볼 수 있는 바로 중요한 산책길이어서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서울숲 남산길이라고 하는 건 총 팔 점 사 킬로미터로 세 시간 남짓 걸어갈 수 있는 길이 되겠는데요. 서울숲에서 중랑천을 용비교를 건너서 응봉산 팔각정을 지나가는 것이 첫 번째 코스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대현산 배수지공원과 금호산 공원, 또 매봉산 응봉산정의 팔각정에서 한강을 조망할 수 있는 좋은 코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버티고개를 건너서 한양도성을 만나게 되고요. 국립극장에서 남산 엔 서울타워까지 오르는 오르막길을 오르게 되면 남산 순환버스가 돌아가는 바로 이 순환도로를 만나게 되고요. 바로 이런 길을 거쳐가는 가운데 결국 이 능선은 성동구, 중구, 용산구의 구 경계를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서 각 구를 넘나들면서 남산 자락숲길, 서울로 트레킹길, 한양도성 순성길, 남산 하늘숲길 등 다양한 길을 만나고 헤어지면서 남산까지 이르는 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남산이라고 하는 곳 자체가 서울의 중심을 이루고 있다 보니까 사실 이 이곳으로 가는 다양한 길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케이블카부터 시작을 해서 다양한 루트로 남산에 오를 수가 있겠습니다만, 특별히 이 서울숲에서 남산으로 가는 개발, 길이 개발이 되게 된 이유는 바로 이 남산과 그 동봉에 해당되는 이 산줄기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남동방향으로 방향으로 이 남산의 산줄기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는 점이죠. 그러다 보니까 남산에서부터 발원한 산줄기가 이 중랑천 한강변으로 흘러내리면서 백 미터 내에 많은 산들을, 봉우리를 이루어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각 표시를 한 것처럼 응봉산부터 시작을 해서 큰 매봉산을 거쳐서 금호산 등등의 산들을 거쳐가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곳에서 만날 수 있는 많은 봉우리들을 거쳐가는 과정 속에서 과정 속에서 이렇게 남산까지 가는 길들에 많은 능선을 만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첫 출발로 흔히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서울숲에서부터 이 출발이 되겠는데요. 특징적인 것은 바로 이곳에서 중랑천을 건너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서울숲과 남산길을 이어주는 다리가 바로 이 용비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울숲 쪽에서 다리를 건너게 되는데 여기에는 가에 인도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용비교를 타고 응봉산 밑으로 거쳐서 응봉산 정상에 오를 수 있는 바로 길이 바로 이 용비교가 되겠고요. 바로 이 길을 거쳐서 그 다음에 가게 되는 곳이 바로 이 응봉산이 되겠는데요. 이 서울숲의 역사와 서울의 역사를 잘 담고 있는 남산으로 연결해주는 다리가 바로 이 용비교에 해당이 되겠고요. 마치 이곳이 한강과 중랑천이 만나는 여울목이다 보니까 물안개가 피어오르는 곳이 용이 승천한다 한 듯하다 해서 용비교라고 불려졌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거쳐서 용비교를 거쳐서 결과적으로는 응봉산에 오르게 되고요. 지금 이런 길을 따라서 최종적으로 남산에까지 오르가, 오르게 되는 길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주변은 이미 이렇게 아파트 단지들이 곳곳에 들어서게 되면서 거의 산 정상 부분까지 아파트들이 꽉 들어차 있지만 이 감사하게 된 것은 그 사이로 능선 주변들은 그대로 이렇게 산책로로 개발이 되게 되면서 멀리 남산을 바라보면서 결국 이 남산 길을 따라 향해서 걸어갈 수 있는 산책로가 개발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길을 가면서도 이렇게 풍광 좋은 view point들을 지나가는 맛에 힘들지 모르고 서울 구경을 할 수가 있겠고요. 특별히 중구로부터 성동구, 용산구 등 구 경계를 따라서 이렇게 흘러가도록 걸어갈 수 있도록 산책로가 되어 있는 것이 하나의 큰 특징이어서 그런 면에서 이 길 자체가 서울을 동서남북으로 잘 바라볼 수 있는 중요한 명소가 되겠고요. 점차 가는 과정에서 남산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갈 수 있고요. 중구에서 개발한 무학봉에서 남산까지의 남산 자락숲길도 곳곳에서 함께 만났다 헤어지면서 결국 이 남산으로 가는 길들을 중구와 성동구의 구 경계를 거쳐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뿐만 아니라 남산 자락숲길이라는 것도 또 이렇게 개발이 되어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서울로 트레킹길 같은 서울로 칠공일칠로부터 가지쳐 나온 사람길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서울로 트레킹길도 곳곳에서 만날 뿐만 아니라 또 한양도성을 돌아가는 한양도성 순설길도 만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남산으로 가는 길에서의 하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남산 자락에 들어서게 되면 남산 하늘숲길, 또 남산 북측 숲길 등 다양한 숲길들과 만났다 헤어지는, 그래서 선택적으로 자기의 컨디션에 따라서 남산으로 가는 길은 이렇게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 하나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남산 하늘숲길을 거쳐가다 보면 한양도성길과 만나게 되고요. 이곳에 남산순환버스가 다니는 도로를 만나면서 멀리 남산이 엔타워가 가까이 다가오고 있었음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남산을 바라보고 가는 동안에 이 남산의 모습을 이 서울의 고층 건물들이 꽉 들어찬 도심 속의 남산을 서울의 각 방향에서 이렇게 바라볼 수 있어서 남산의 다양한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게 하나의 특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동서남북 서울의 중심으로서의 기능을 하고 있고, 그런 의미에서 정말 본격적으로 이 오늘날의 서울의 남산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런 의미에서 서울의 중심으로서의 기능, 남쪽에 있는 산이 아니라 중앙에 있는 산으로서의 기능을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런 산을 거쳐서 남산으로 우리가 들어서게 되면 이제는 거꾸로 남산에서 도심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봐왔었던 남산을 향하는 모습을 남산에서 동서남북 방향으로 서울의 모습들을 볼 수 있어서 서울의 발전 상황들을 우리가 엿볼 수 있는 중요한 바로 이 산책로가 서울숲에서의 남산으로의 산책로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래서 북쪽으로는 이런 모습들을 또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결국 이 남산 정상에서 수많은 분들이 남산을에서 바라보는 서울의 모습들에 감탄하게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이고요. 그런 의미에서 서울 도심에 가까이에 있는 이 산이 외국 관광객들에게도 서울 관광 버킷리스트 일 번으로 이렇게 꼽히는 이유도 그런 이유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북쪽의 백악산 뒤로 북한산 줄기들이 쫙 펼쳐져 있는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서울이 터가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우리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남쪽으로는 한강이 흘러가는 모습도 보게 되면서 동서남북에 따라 다양한 방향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산책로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서울숲에서 남산길로 이어지고 있는 바로 이 능선길이 결국 남산에서 동남쪽으로 흘러내리는 산줄기를 따라 형성되게 되었던 백 미터 내의 나지막한 산들이 형성되게 되었고, 이들은 공통적으로 응봉이라고 하는 매봉이라는 명칭으로 붙여졌었던 곳이고, 그런 곳들을 이어가면서 서울을 사방으로 조망해 줄 수 있는 하나의 중앙산으로서의 남산으로의 산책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서울숲 남산길 함께 걸어보자라는 제목을 달고 여러분들과 함께 화면 속에서 함께 걸어봤습니다.